안녕하세요. 젤라 TV의 젤라입니다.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대한항공 1등석 비행 탑승을 하였습니다. 지난번 인천 뉴욕발 퍼스트 클래스 비행 브이로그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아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합니다. 하나하나 코멘트는 다못 달았지만 댓글들 하나도 빼놓지 않고 꼼꼼히 읽어 보았답니다. 댓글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좋은 말씀도 많았고 본의 아니게 어떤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는 영상을 경솔하게 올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많은 감이 교차하였습니다. 또한 각종 비하 발언과 조롱하는 댓글도 심심치 않게 볼수 있었는데요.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영상 작업을 하면서 어떤 이유에서든 제가 감당해야 하는 몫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뉴욕행 1등석 브이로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젤라와 샌프란시스코에서 대한항공 1등석을 타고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1등석 비행여행 함께해요. 산프 공항에서는 대한항공 라운지가 따로 없었고 같은 스카이팀의 에어프렌스 라운지를 이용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1등석 승객과 프레스티지 이용객이 공용으로 이용합니다. 산프란시스코 공항이 오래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시설이 낡고 오래된 느낌이 나는 공간이었고 인천공항에서 느꼈던 고급스러운과 프라이빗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공항 이용에 있어서는 1등석의 메리트를 크게 느낄 수 없어서 다소 아쉬웠습니다. 이번에 이용한 1등석 기종은 보잉 777-300ER입니다. 총 291좌석 중에 8좌석이 1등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좌석 중 1등석 탑승객은 저 포함 3명이었습니다. 한국 항공법상 이륙 전에 주류 서빙이 금지되어 샴페인 대신 커피를 요청했어요. 특등석 응. 어메니티로는 아틀레코롱의 핸드크림, 스페셜크림, 립밤, 쉐딩크림, 버드크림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틀레코롱 수부크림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노이즈캔슬링 기능이 있는 보스 헤드폰도 제공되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 belts are fastened. 먼저 아다까주진체와 차이브 망고 살사 요리가 나왔습니다. 아삭한 망고의 식감과 아보카도 살사가 무척이나 잘 어울렸어요. 접시에 남긴 진한 소스는 중국풍의 소스였습니다. 랍스타의 쫄깃한 식감도 너무 맛있었고 랍스타를 오이에 함께 말아 먹기도 하였습니다. 빵은 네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 먹고 싶은 대로 요청하면 됩니다. 따뜻하게 데워나온 빵의 향기가 기내에 퍼집니다. 특히 로즈마리가 마구 박혀있는 빵은 시플스로 입안엔 로즈마리 향이 깊어졌습니다. 주요리는 한식, 양식, 중식 중에 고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양식을 요청했고, 샤프란 소스의 농어 요리에 으깬 고구마, 샐러리, 양파, 콜리플로가 같이 섞인 되었습니다. 요리 색감이 너무 예뻤는데, 먹음직스럽진 않죠. 저에게도 난해한 맛이었는데, 농어만 골라서 먹었습니다. 신선한 계자 과일이 나왔습니다. 딸기와 오렌지, 나뭇잎처럼 까끔 메론, 키위가 나옵니다. 커피나 차 같이 니까 이렇게 모두 식사를 마쳤습니다. 보행 치치치 302R은 흑등석 한좌석에 창문 4개를 차지하고 있어서, 다른 기종에 비해 넓어 휴식에 좋아요. 영화를 보면서 슬슬 취침 준비를 합니다. 밥 비행기 스케줄이라 시차적응 없이 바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서 간식으로 라면과 쿠키, 그리고 보드카의 스프라이트를 섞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쿠키는 따뜻하게 데워 나오고 쫀득쫀득한 식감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나는 담백한 맛의 라면입니다. 라면과 같이 나오는 이 파창아 치와 오이지는 한국에서 먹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석이 너무 편안해서 잠에 진짜 깊게 자고 일어났어요. 자기 직전에 여러 가지 많이 먹어서 그런지 얼굴이 퉁퉁 부었습니다. 도착하기 2시간 전에 식사 요청을 해서 맞춰서 깨워주셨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먼저 요거트와 시리얼이 제공되었습니다. 단맛이 강하지 않은 요거트였어요. 우유에 각종 시리얼이 말아 나왔습니다. 시리얼은 달지 않은 그런 종류의 시리얼이었습니다. 주요리는 한식과 양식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한식으로 요청했습니다. 북어국과 한식 백반이 나왔는데 반찬으로는 오이지와 장조림이 나옵니다. 신한 계절 과일이 나왔습니다. 포도, 오렌지, 수박, 레몬이 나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요청하여 만세품 쇼핑을 하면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쯤 오미자를 권해주셔서 입가심을 하였습니다. 대한항공 샘플 한 행은 뉴욕행보다 가격 면에서 더 비싼데, 식사나 기내 시설은 A380 뉴욕행보다는 만족도가 떨어졌습니다. A380이 아무래도 대형 기종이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보인 777 기종은 다른 기종보다도 좌석이 더 넓어서 편안한 점은 있었습니다. 비행 콘텐츠만 보면 가격이 말도 안 된다고 느끼시겠지만, 이 품종을 타보니까 드는 생각은 비즈니스 앞으로 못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개인 공간의 확보와 편안함이 주는 만족도가 큰것 같습니다.